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지혜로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많은 성도님들 또 온라인 예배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인사합니다. 앞뒤 또 좌우 바라보시면서 오늘은 그렇게 인사합니다. 지혜롭게 삽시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믿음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믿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 못지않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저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지혜로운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질 수 있기를 어느 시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을 만납니다. 어떤 문제들은 돈으로 간단하게 해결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아가다가 예기치 않은 질병에 걸렸을 때 병원에 가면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때 필요한 것이 돈입니다. 돈이 있어야 치료를 받고 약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자녀들에게 보다 더 좋은 교육적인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고 또 많은 배움의 기회들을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또 가난으로 인해서 비롯되어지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고 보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귀중한 수단임에는 분명합니다. 자, 그러나 이 세상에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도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사람의 마음을 얻는 문제, 실타래처럼 꼬인 그 관계를 풀어나가는 문제, 보다 더 좋은 가치를 선택하는 문제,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문제. 여러분, 이런 문제는 돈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 예로서 우리가 성경 열왕기상 3장에 보면 솔로몬의 지혜로운 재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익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은 그렇습니다. 한 여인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3일 뒤에 또 다른 여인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근데 이 두 여인은 같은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3일 뒤에 아이를 낳은 이 여인이 잠을 자다가 그만 실수로 자기 아이 위에 엎어지는 바람에 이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죽은 자신의 아이와 먼저 아이를 낳은 그 여인의 아이를 바꿔치기로 했습니다. 죽은 자신의 아이를 그 여인의 품에 눕히고 그 여인의 품에 있는 아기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에게 젖을 물리려고 보니까 이 아이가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 아이는 자기 아이가 아니라 3일 뒤에 아이를 낳은 그 여인의 아이였던 것입니다. 찾아가서 내 아이를 돌려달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아이는 자기 아이다라고 잡아떼면서 이 아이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여인이 솔로몬 왕 앞에 가서 이런 모든 사실을 고하고 지혜로운 판결을 요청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집에는 이 두 여인 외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사람의 말이 진실인지 분별해 줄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또 옳고 그름을 따질 만한 어떤 증거도 어떤 단서도 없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 솔로몬 왕이 지혜를 발휘합니다. 솔로몬 왕이 명령하기를 이 아이를 반으로 나눠서 각각 저 여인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아이를 낳은 그 어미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내가 이 아이를 안 가져도 좋으니까 이 아이를 저 여인에게 주십시오. 그러나 제발 이 아이를 죽이지는 말아달라고 눈물로 하소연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훔쳐간 여인은 말하기를 이 아이를 그렇게 해서라도 내 것도 되지 않고 저 여인의 것도 되지 않게 해달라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이에 솔로몬 왕은 아이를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저 여인이 진짜 엄마이니 그 여인에게 이 아이를 주라고 명령을 합니다. 자, 여러분, 솔로몬 왕은 어떠한 증인도 어떤 증거도 없었지만 아이를 향한 그 어미의 불붙는 사랑, 그 사랑을 볼 줄 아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어떤 증인, 어떤 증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지혜로운 판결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지혜로운 판결을 내리는 그런 지혜가 가득한 왕이었기 때문에 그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많은 왕들과 사신들이 먼 타국으로부터 예물을 가지고 솔로몬 왕을 방문하는 그 일이 끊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처럼 지혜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고 또 그 사람을 빛나게 만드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3장 13절로 15절에 솔로몬 왕은 아들인 르호보암에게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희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자, 여러분, 은, 정금, 진주가 얼마나 값진 보배입니까? 근데 지혜는 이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보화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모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귀중한 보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돈으로는 지혜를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자기가 가진 재물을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유대인의 지혜를 모아놓은 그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늙고 나이 많은 유대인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 갑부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에게는 나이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아버지가 병이 걸려서 이 아들이 장성하기까지 기다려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장성을 해야 유산을 물려줘도 그것을 잘 관리할 수가 있을 텐데 아이가 너무나 어리기 때문에 유산을 물려줘봤자 현재 자기 재산을 관리하고 있는 그 종에게 다 빼앗길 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자기 재산을 관리하는 그 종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내 아이가 어른이 될 때까지 잘 내 아이를 키워주면 나의 모든 재산을 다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는 각서를 써줬습니다. 그러자 이 종이 너무나 기뻐하면서 그 주인의 아들을 어른이 되기까지 잘 키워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 재산은 누구의 것이 되었을까요? 아들의 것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가 모든 재산을 그 종에게 주었지만, 여러분, 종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재산 목록 가운데 하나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그 종은 아들의 재산 목록 가운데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이 가진 그 모든 재산은 그 아들의 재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어가는 아버지가 지혜로서 자기 재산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야기는 유대인들의 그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가 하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처럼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참 지혜를 사랑하는 민족이에요. 지혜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민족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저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가?
지혜를 그 어떤 것보다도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가? 나는 정말 지혜롭다 이렇게 생각하는가? 여러분, 저는 참 지혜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어떤 일들을 하고 난 이후에는 내가 왜 그 일 처리를 그렇게 했지? 그런 후회가 들 때가 많고요. 또 어떤 모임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집에 돌아와서는 왜 이야기를 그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렇게 후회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후회가 정말 가슴이 저며오도록 그렇게 후회가 밀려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이 지혜가 부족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후회할 일을 만들어낼 때마다 나타나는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때가 바로 나의 명철을 의지할 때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명철을 의지해서 판단하고 선택하고 생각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할 때 반드시 후회할 어떤 일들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명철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나의 명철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나의 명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럼 어떻게 정의할 수가 있을까? 또 이 나의 명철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 여러분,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이 없는 세상적인 교육과 경험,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얻은 그 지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물론 여기서 세상적인 교육과 어떤 경험, 훈련을 통해서 얻은 지식이 쓸모없다, 그것이 무가치하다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는 세상적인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부자가 되기 위해서, 부를 쌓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재테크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고, 자기 관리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자기 개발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만을 의지하는 것, 이것만을 의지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직 세상적인 교육과 경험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얻은 그 지식만을 의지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나의 명철을 의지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것에 근거해서 우리가 판단하고 선택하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할 때 반드시 후회를 남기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고 합니다.
제가 한 간증집에서 읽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모 여자 집사님에게 아주 총명한 딸이 있었습니다. 이 딸은요, 2등이라는 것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항상 1등입니다. 항상 전교 1등이에요. 공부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도 정말 너무나도 착실하게 잘했습니다. 근데 이 딸이 고3이 되었을 때 그 엄마가 그 딸에게 이야기합니다. 얘야, 너는 우리나라 최고의 명문대학을 갈 아이다. 이제 고3이 됐으니까 앞으로 1년 동안 교회 나오지 말고 공부를 해라. 그래서 이 딸이 교회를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집사님에게 권면을 했습니다. 집사님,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일요일 날 와서 예배 드리고 오후에 가서 공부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일날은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끔 해주세요. 그러니까 집사님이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목사님. 우리 딸은 우리나라 최고의 명문대학을 갈 아이입니다. 지금 고3입니다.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일요일 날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1년 동안 우리 딸은 교회를 못 나옵니다. 그리고 정말 1년 동안 교회 안 나오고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명문대학을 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 번도 2등이라고 하는 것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은 수재 중에 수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우리나라 최고 명문대학을 가보니까 자기는 너무나 평범한 학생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애쓰고 노력을 해도 자기보다 뛰어난 수재가 너무나 많았던 것입니다. 1년 동안 교회 안 나오면서 믿음 다 잃어버리고 그런데다가 낙심하니까 절망이 찾아오는데 그 절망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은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그 어머니가 목사님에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내 딸이 죽은 것은 나의 불신앙 때문입니다. 내가 내 딸을 죽였습니다. 라고 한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후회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뭐냐? 이것이 바로 나의 명철을 의지한 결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 성공. 내가 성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근데 그 사람의 인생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 성공. 하나님이 없는 자기 노력. 하나님이 없는 자기 관리. 여러분, 이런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명철은 항상 그렇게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교회는 아무 때나 갈 수 있어. 예배는 마음만 먹으면 아무 때나 드릴 수 있어. 그러나 대학은 아무 때나 갈 수가 없어. 네가 지금 고3이니까 열심히 시간 관리 잘해서 또 대학을 가면 돼. 그러면 대학생활도 할 수 있고 그때 가서 신앙생활도 다시 할 수가 있어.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거듭나지 못한 세상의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교양생활이 아닙니다. 내가 시간이 나면 할 수가 있고 시간이 나지 않으면 저 뒤로 미뤄둬도 되는 그런 하찮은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의 생명과 관련되어진 아주 중요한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에 한번 교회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부터 오는 생명을 공급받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수원에서 부교역자로 사역을 할 때 이래요. 간혹가다 교회를 잘 나오다가 잘 안 나오시는 성도님이 있어서 찾아가서 이제 심방을 하고 독려를 하죠. 집사님, 신앙생활 좀 열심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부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신앙생활 좋죠. 그러나 저도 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너무 제 일이 너무 바쁘고 어렵습니다. 나중에 제 일이 잘 되면 그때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 할게요. 그때 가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도 하고 내가 교회를 위해서 봉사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뭐냐? 나의 명철을 의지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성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좀 봐달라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어리석은 자의 삶이고 하나님께서 절대로 기뻐하는 삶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 없이 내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성공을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걸 원치 않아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했다, 내가 이런 물질을 드려 하나님께 이걸 드렸다라고 하는 자기 의, 자기 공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것이 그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그 사람을 넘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시금 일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삶에는 내 자신의 의, 내 자신의 공로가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내가 이런 모든 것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역대상 29장 14절에 보면 다윗이 자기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릴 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한날의 왕이에요.
그 어마어마한 재물을, 그 어마어마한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면서도 자기 자신의 의, 자기 자신의 공로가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자기 자신의 의, 자기 자신의 공로 자체가 아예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많은 재물을 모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렇게 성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헌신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 힘과 하나님 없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성공하기를 하나님 원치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성공하기를 원하고 또 어떤 나의 의, 나의 공로를 드러내는 헌신의 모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런 헌신의 모습을 우리에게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서 성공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의, 나의 공로가 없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런 헌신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를 오늘 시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 5절로 6절은 지혜로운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5절로 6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자, 여기서 무엇이 지혜로운 삶인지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 또한 분명하게 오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삶의 지혜인가? 자, 첫 번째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삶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시간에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입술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내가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갑니다. 입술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은 뭐냐? 바로 물질이라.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멀어지는 것 때문에 근심 걱정하는 성도 봤어요? 그런 성도는 별로 없어. 근데 내 삶에서 물질이 줄어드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는 성도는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뭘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물질을 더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자신을 돌아보며 그동안 내가 물질을 의지하며 살아왔다면 오늘 시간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오늘 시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삶이 지혜로운 신앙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로운 삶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없는 모든 성공이론, 가치관, 방법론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세상적인 지혜가 필요 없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것이 무가치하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배제하고 오직 세상적인 지혜만을 추구하는 그 삶을 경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세상적인 지혜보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가 세상적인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가 있어요. 아니, 세상적인 지혜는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붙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지혜로운 자이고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가정에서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는 그 자녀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하실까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모든 일들을 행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자녀는 어떻습니까? 모든 일을 행할 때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행하고 그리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노여움을 삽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녀는 그렇지 않죠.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아버지의 의중을 염두에 두고 어떤 일들을 처리해 나갑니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헤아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약속을 주십니다. 어떤 약속인가? 오늘 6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He will make your path straight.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의 길을 아주 곱게 뻗은 고속도로처럼 형통하게 만들어주겠다. 너의 인생길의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시겠다. 이리저리 꼬인 너의 인생길을 시온의 대로처럼 곱게 뻗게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인생이라고 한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겠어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고 그러한 삶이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형통의 복을 오늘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마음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살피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그 사람의 인생은 복된 인생이고 형통한 인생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오늘 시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이 시간에 간절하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